지속적으로 하지는 않겠지만 짧은 여러분과의 만남을 통하여 다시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고 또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야 하는지 그 목적을 우리가 또 가치를 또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의 우리의 효용, 삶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는가의 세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과 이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목적이 있는 자와 가치를 가진 자와 또 그것으로 인해서 능력을 가진 자는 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분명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우리의 자녀가 학업에 있어서 목표를 가지고 있었을 때 그 아이의 행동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의 자녀가 가족과 부모와 그의 교우관계에 있어서 그 자신의 존재감, 그 가치를 알았을 때 자신을 소중히 여길 뿐더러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자녀는 타인에 대한 소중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세상에 직면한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그 가치를 지킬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능력을 가진다는 것은 단순히 어떠한 돈을 벌어서 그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힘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능력이라는 것은 나와 나 외적인 타인에 대한 삶에 있어서 어떠한 외부적인 환경에 문제를 해결하거나 그 환경을 긍정적이고 또한 기쁨의 환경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돈은요, 능력이 될 수 없는 게 쓰는 사람에 있어서의 돈의 한정적인 기쁨은 느낄 수 있겠지만 그것을 가지고 내 소유의 물질을 가지고 타인의 즐거움을 공유할 수는 없어요. 아빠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기 옷을 사고 자기 술을 마시고 또 자기의 여행을 한다고 합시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는 그런 가장이라고 할지라도 그의 아내와 그의 자녀들은 그 아버지의 돈에 대한 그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공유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것을 사용하는데, 자신의 즐거움을 사용하는데 돈은 영향력이 있을 뿐, 능력이 있을 뿐 타인의 즐거움에 공유될 수 있도록 쓰이는 데는 한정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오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죄가 없기 때문에 그분은 죄를 용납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땅에서 왔다면 사정은 틀려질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속성인 죄가 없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가 하신 목적과 가치와 능력은 우선 죄를 제거했다는 거예요. Overcome the sin, 죄를 극복하고 제거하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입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와 하나님의 뜻으로 새롭게 낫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목적은, 첫 번째 목적은 죄를 오버컴하는 거예요. 죄악을 물리치고 죄악을 먼저는 구별해야 되는 거고요. 그 죄악을 물리치는 게 목적이 되고, 그 죄악을 물리쳤을 때 나타나고 구별했을 때 나타나는 가치를 자신이 갖게 되는 거예요. 그 가치는 어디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자기 내면의 세계에 자기 자신이 그 가치를 담게 돼요. 그리고 그 가치가 결국은 살아가는데 또 다른 더 큰 죄악을 극복하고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 그의 가치, 그의 능력이 우리의 목적과 가치와 능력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라고 봤더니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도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의 소유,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소유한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다는 것은 부활의 의의 몸으로 그가 부활했다는 거예요. 부활의 몸으로. 그리고 이 부활의 몸은 어제 설교했듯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밖에 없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몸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리스도로 몸을 가진 사람은, 몸을 가져서 거듭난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밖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반드시 그는 하나님의 나라로 가야 되는 것이고, 그 가야 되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갔었을 때에 능력을 주시는데 그 능력이 뭐냐 봤더니 바로 의라는 거예요. 의. 죄악을 물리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이 나타나는 게 하나님의 의예요. 우리가 생활하면서 나의 의지와 나의 뜻이 내 가정과 내 영향을 미치는 모든 곳에 나타나요. 그게 나의 의예요. 나의 의가 내 자녀에게도 미치고 내 기업에게도 미치고 내 남편과 내 주위에 있는 권속들에게 나의 의가 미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활한 자들에게 나타나는 게 하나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의 의가 나타나요. 이 의는요, 절대적인 선입니다. 죄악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성령의 열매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 모든 소유가 최고의 소유인 영생까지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의 것을 밟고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인 그리스도의 나라, 그의 보좌로 가는 것이 부활의 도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부활의 목적과 부활의 가치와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야 돼요. 부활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가겠다는 거예요. 나는 영생을 얻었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나는 영생을 선제적 부활을 통해서 얻었어. 내게는 영생이 있어 라는 믿음, 영생을 반드시 잃지 않을 거야. 나는 이 땅에서 생이 끝난 다음 하나님 나라에 영생하는 영생의 소망을 가져 라는 게 우리의 목적이 두 번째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은 가치가 나타나겠죠. 어떤 가치냐면 부활의 가치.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이 세상에서 내게 있어도 그건 제 악을 떠나섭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하고 상황이 곤고할지라도 이것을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아버지의 소유로, 그리스도의 소유로 나는 이것을 대체할 수 있어. 내겐 하나님 나라의 소유가 있어. 그리스도 예수의 것이 있어. 라는 그런 가치 있는 자기 존재, 거듭남의 존재의 가치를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에서의 가치는 내 죄가 사해졌기 때문에 되게 자유롭고 화하고 울고 참회하고 벅찬 이런 감정들을 우리가 증거로 그 가치를 가지면서 증거를 알 수 있다면, 부활의 가치의 증거는 내가 나의 권속들에게 미치는 선한 영향력, 하나님 나라의 것을 바탕으로 한 선의, 진리가 나를 포함한 나의 권속들에게 엄청난 즐거움과 기쁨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부활의 가치, 부활의 도를 따르는 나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부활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럼 부활의 능력은 뭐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몸인 그리스도가 내면의 세계인 나에게 있어. 그리고 나는 내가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내 생각을 대신하여 성령의 말씀을 따르고 내 한정된 이 육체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나와 함께하는 권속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오셨고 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복음을 얻었고 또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감으로 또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우리에겐 부활의 소망이 풍성하게 될 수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목사님이나 여러, 여러 말씀을 통해서 듣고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십자가의 풍성한 도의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십자가의 도와 부활의 도를 우리가 우리의 목적과 가치와 또한 능력으로 그 안에 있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그의 보좌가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이 세상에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세상 왕이 심판을 받듯 우리를 둘러싼 이 세상에 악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적대하고 거절하고 유혹하고 우리를 그로부터 떼어놓으려 하는 모든 세상들이 심판을 받는 일이 지금 이 순간도 일어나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십자가의 도와 부활의 도, 십자가의 목적과 가치, 그리고 그 능력, 부활의 목적과 가치, 그 능력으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